Resto nelle vene, suoni che ci tengono insieme, riprendi battiti e parole, tu vedi un solo cuore.
안녕하세요, 레쏘입니다. 자, 처음으로 영상의 목소리를 한번 넣어봤어요. 자, 요렇게 인사드려갖고 아, 굉장히 떨리네요. 오늘 처음이라. 자, 오늘 드디어 요정 리부트가 오늘 날짜로 선공개되었는데요. 홈페이지나 유튜브에 닌자단 형님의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저와 함께 영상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죠. 자, 이번 리부트 핵심은 스킬 재정비, 계열 리뉴얼, 그리고 저레벨 맞춤 케어라고는 했지만 역시는 뭐다? 피할 수 없는 거는 신규 스킬 판매가 있다. 요정 형님들은 다 아시는 얘기지만 영웅 전설 스킬이 그 값어치를 못해서 안 배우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이걸 엔씨가 이제, 이제 아는 건지 이번에 글로리어스를 전설에서 일반 스킬로 하향을 시켰는데요. 이게 희귀도 아니고 고급도 아니고 일반으로 확 한 번에, 대신에 기존에 있던 그 확률 이덕 삼십은 뺐습니다. 글로리어스에서. 자, 스킬은 따로 팔지 않고요. 글루딘 마을 메달 상점에 메달 삼천 개로 글로리어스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따 뒤에 말할 거지만 이것 또한 엔씨의 큰 그림으로 보여요. 자, 이제 리부트된 각 계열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첫 번째로 물. 아, 이거 보, 보면서 저는 영상 보면서 엄청 충격 먹었어요. 아, 솔직히 저도 요정이긴 한데 좀 약간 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자, 워터라이프라는 스킬이 엄청난 스킬로 바뀌었어요. 자, 영상에서는 기사가 상대 실험 캐릭에 포톤을 걸었는데 그걸 워터라이프로 푼다고? 포톤은 전설 스킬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 또한 다 끝나고 뒤에서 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은 바람. 바람은 뭐 허리케인하고 게일하고, 어, 허리케인은 공격 이동 삼 퍼센트씩 오르고요. 게일은 뭐 모든 내성 십 퍼센트씩 깎아준대요. 그 잠깐 아마, 아마 잠깐 그 걸렸을 때 한 일, 이 초 정도 내성 십 퍼센트 정도 내려갈 듯 해요. 뭐 십 초 동안 계속 게일이 팔 초 정도인데 팔 초 내내 내성 십 퍼센트를 깎아주진 않을 것 같고요. 그 잠깐 걸렸을 때, 그 다리 묶였을 때 그 정도 한 고 일, 이 초 정도 내성 십 퍼센트를 깎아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전투에 조금이라도 필요한 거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다음은 불.
영상에 보듯이 인페르노 요정, 그 요정 카베인데요. 그 과연 영상처럼 저 정도 피가 빠지는 게 빠질지 안 빠질지 저거는 좀 의문이긴 해요. 저 영상처럼 저렇게 빠지는 거는 좀 오버 같고 조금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저것도. 자, 소프의 검 타격치가 예전, 예전에는 그 무기의 최대 타격, 타격치 적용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근거리 데미지 칠로 바뀌었고요. 뭐 이것도 뭐 검요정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리뉴얼 같습니다. 자, 다음은 땅. 땅 역시도 솔직히 좀 충격을 좀 먹었어요. 아, 요 정도까지 해준다? 기존에 몸빵하고 피통이 너무 안 좋다고 요정 유저들이 일 순위, 이 순위로 리부트 좀 해달라고 맨날 했던 그게 이제 기본 베이스를 만지지 않고 땅 계열에 있는 어스 가디언 스킬로 니덕 십 퍼센트로 바꿔놨어요. 그 기존 데미지 감소는 캐릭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십 퍼센트면 아마 십오에서 이십 대감 정도는 좋게 올라갔을 듯 보입니다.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이십 정도 대감이 올랐다는 거는 구간이 바뀌었고, 그 특히나 다굴 전투나 피 빠지는 게 이제 눈으로 확연히 이제 보이면서 판별이 될 정도로 몸빵이 조금 좋아졌다는 소리예요, 이게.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생각을 해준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신규 요정을 한번 볼게요. 이게 요정 두 가지가 이제 신규 스킬로 나왔는데, 첫 번째가 에코 오브 네이처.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뭐 희귀나 영급 정도 스킬 같아요. 이게 광역, 좀 약간 과-, 광역식으로 광역 요정 스킬인데, 그 옆에 캐릭을 이제 원래 캐릭을 쏘면은 옆에 있는 캐릭이 이제 옆에 데미지가 들어간다 돼 있는데, 이게 데미지 피가 어느 정도 빠지는지는 영상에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것도 얼마 정도 피가 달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 만약에 영웅급이다 이러면은 기존에 있던 파인사이트 같은 거는 적용이 안 되지만 몹에 요거는 몹에 적용이 되게끔 이렇게 장점을 한번 바꿔, 바꿔 놓은 것 같아요, 엔씨에서. 그래서 이제 중립 요정이나 전투 안 하시는 일반 유저는 솔직히 파인사이트 배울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맨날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전투 안 하실 요정들은 파인사이트가 필요 없으니까 요정은 레어를 안 배워도 된다, 영웅을 안 배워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셨는데, 이제 요전에 이제 요렇게 바뀐 리부트는 이게 만약에 영웅이면 이제 몹에도 적용이 되게끔 중립도 배워라, 돈 써라, 요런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이제 엔씨도 생각을 다 하고 요 몹에도 적용이 되게끔 요렇게 리부트를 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제 이제 소울, 소울 시클즈. 아, 이름도 어려워요. 요정 스턴. 야, 이게 요정 스턴은 아니고, 자, 이게 삼 초간 귀환 불가, 마법 사용 불가, 스킬 사용 불가. 이게 엄청난 걸 요정한테 전설로 줬어요. 솔직히 이게 기존에 글로리를 배우셨거나 전설 스킬이 있어서 클체 하신 분들한테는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게 저 레쏘가 볼 때는 저런 스킬이 진작에 있었다면 제가 한참 이제 돈 쓰고 이제 리니지에다가 막 투자하고 그럴 때는 저도 아마 저거를 배웠었지 않았을까. 저 정도의 스킬은 엄청난 겁니다. 저 삼 초간 마법을 못 쓰고 상대가 스킬을 못 쓰고 귀환을 못 한다? 야, 이거 나와봐야 알겠지만 말들이 좀 많긴 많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중절의 맞춤 케어. 음, 뭐 소모품 가격 부담을 줄여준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얼마나 해줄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몸빵이 워낙 안 되고 소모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정은 사냥으로 돌려갖고 댕을 캘 수가 없습니다. 뭐 캐봤자 거의 상위 일 퍼센트 장비 빵빵하고 저기 좀 사냥 구애받지 않는 사냥터 가서 사냥하시는 라인 형님들 빼고는 일반 중립 요정 해갖고 화살 써가면서 소울질 하면서 요리 먹어가면서 사냥이 잘 안됩니다. 요거는 조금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요정 리부트 이제 한번 어떻게 보셨나요, 형님들? 네, 저는 그 아까 이제 마지막으로 물요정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저도 요정 유저고 저도 리부트 해달라고 노래를 부르는 그 입장이지만, 어, 워터라이프가 포턴을 푼다. 이게 솔직히 선 넘지 않았나. <laughs> 선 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이게 포턴이 전설급인데, 어, 그럼 그, 그 동급이나 그 밑에 급들, 뭐 예를 들자면 검사 디스퍼, 전사 대앱, 성기사 장판에서 이제 터지는 턴, 이걸 다 풀어버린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저 워터라이프로. 아, 이거는 뭐 쓰는 우리 편도 이제 저쪽 반대쪽에서 쓰는 편도 전투할 때 큰 파장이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다른 클래스 반발이 너무 심해 보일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이제 메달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이게 메달 삼천 개로 글로리어스를 배운다. 이게 큰 해자 같지만 뭐 해자면 해자고 또 이렇게 넓게 엔씨의 큰 그림으로 보자면 이게 엄청난 실적을 안겨줄 거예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게 어 한 사람당 이게 아무래도 이 메달 삼천 개로 요거를 이제 스킬을 배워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메달 삼천 개 뭐 저렙이어도 전투를 안 해도 글로리어스는 이제 모든 전 서버에 있는 요정이 다 배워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 홈페이지에다 결제를 하셔야 되고, 이제 열쇠고 뭐고 이제 삼천 개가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현질을 해서라도 저렇게 이제 메달을 삼천 개를 모으셔야 되는데, 어 이게 아무래도 이 현금으로 계산해 보니까 제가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은 좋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삼천 개를 만들려면은, 그렇다면은 뭐 요정 유저, 그 전섭에 있는 중립이고 전투하시는 분이고 라인이고 모든 전섭에 있는 요정들이 저렙이고 뭐고 다 배우셔야 된단 말이야. 삼천 개로. 그럼 기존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은 인당 정해져 있는 가격이고, 그리고 앞으로 다른 클래스에서 이제 클체를 요정으로만 이번에 된다고 하니까 다른 클래스에서도 이제 요정으로 오시는 분들도 요 숫자가 엄청날 것으로 보여요. 이번에 리부트로. 자, 그러면은 이게 못해도 솔직히 이게 이 사람 어림잡아 그냥 일단 뭐 오시고 뭐 다 합쳐서 만 명으로만 계산했을 때 매출은 삼십억 이상이 나올 듯 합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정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엔씨가 요거 메달 하나로도 삼십억을 벌 수 있게끔 큰 그림으로 세팅해 놓은 거예요. 이거를. 아, 대단합니다. 엔씨 진짜. 저도 이제 요정하고 하는 입장이지만 뭐 다 해주고 뭐 이렇게 해주고 하는 건 좀 좋은데 약간 선을 넘지 않았나. 특히나 그 물 워터라이프는 아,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저게 앞으로 더 어떻게 나올지 다음 주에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형님들. 이거 다른 분, 다른 클래스 분들이 반발이 얼마나 심할지 눈에 보이거든요, 정말. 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만들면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일단 다음 주에 확정적으로 나오는 거 보고 또 영상 한번 만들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여기서 뿅!
아침이 밝아오네. 길도 꽉 막혀. 끝없는 빨간 불차선 바다가 돼. 짜증나도 대체 뭘 어쩌겠어. 내 차는 거북이처럼 느리게 가네. 라디오 켜봐도 다 똑같은 노래. 출근길 멘붕에 난 또 홀로 웃네. 손가락 사인 대신에 인내심이 필요해. 차에서 벗어나면 난 집이 그리워해. 차막힘의 전쟁 속 한숨만 가득해. 억지로 미소 짓고 하루 드래그해. 차가워진 공기 속 홀로 외로움과 댄스. 이 도시 속 내 원룸조차도 펜스. Yeah. Yeah. 뉴스선 오늘도 차가 막혀. 비상등 켜진 차 앞뒤로 가득해. 택시 운전사도 한숨만 푹 쉬네. 시간은 금인데 다 날아가 버린 듯해. 어디로 가는지 상관없잖아. 이 흐름 속에 우리 모두가 하나. 느리게 가는 이 시간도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아무것도 두렵잖아. 차막힘의 전쟁 속 한숨만 가득해. 억지로 미소 짓고 하루 드래그해. 차가워진 공기 속 홀로 외로움과 댄스. 이 도시 속 내 원룸조차도 펜스. 차막힘의 전쟁 속 한숨만 가득해. 억지로 미소 짓고 하루 드래그해. 차가워진 공기 속 홀로 외로움과 댄스. 이 도시 속 내 원룸조차도 펜스. Yeah, yeah, yeah. 내 원룸조차도 펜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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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쳐다보다가 핸드폰 불 켜져 카톡 소리 울려 퍼지는 내 방. 어디선가 끊임없이 pop up 익숙해져 버린 이 소리감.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노는 중 갑자기 조용해진 내 데자부. 다들 화면만 쳐다보네 중독. 말 한마디 없어도 그 속엔 폭주. 카톡 소리 울려대는 내 방 안 어디서나 들리는 이 불협화음. 문자 위에 사랑 꿈도 쏟아져. 카톡 소리는 멈출 수가 없어. 기다리는 답장 언제쯤 올까. 심장이 쿵쿵 뛰는 이 순간 알림이 떠오르면 또 설레여. 하지만 답신은 왜 이렇게 늦는가. 밤새 쌓여가는 메시지들 읽어보지도 못한 채로 잠든. 아침에 일어나면 또 반복. 카톡 소리와 함께 시작된 하루. 카톡 소리 울려대는 내 방 안 어디서나 들리는 이 불협화음. 문자 위에 사랑 꿈도 쏟아져. 카톡 소리는 멈출 수가 없어.
게임 화면 속에 빠져들어 눈 깜짝할 새 밤이 지나가고 잠든 얼굴로 왕관을 써 출근길에 내가 날아다녀. 결정적인 순간에 앵커 올리고 다급한 손길로 전원 올려. 눈밑 다크서클은 긍정 휘장. 한 커피 한 잔 들고 출근 준비. 날 밤새고 출근해 하이파이브. 우리 게임은 끝나지 않아 계속 라이브. 회사 앞에 도착해 강남스타일. 피곤해도 상사 앞에선 빛나는 스마일. 동료들 앞에서 놓치지 않지. 게임 이야기로 얘기꽃 피워. 스트레스는 날려버리자고. 출근 또한 나의 level up처럼. 미팅 시간 중에도 몰래 한판. 키보드 소리로 신이 났나. 집중력 높여서 일도 척척. 언제나 에너지 풀 충전 상태. 새고 출근해 하이파이브. 우리 게임은 끝나지 않아 계속 라이브. 회사 앞에 도착해 강남스타일. 피곤해도 상사 앞에선 빛나는 스마일. 날 밤새고 출근해 하이파이브. 우리 게임은 끝나지 않아 계속 라이브. 회사 앞에 도착해 강남스타일. 피곤해도 상사 앞에선 빛나는 스마일.
Yeah. 부장님의 세계 완전 미스테리. 비밀 가득한 회의실은 미루지. 점심시간에도 일정 꽉 찼지. 내 일상이 어딘가 버거워 보이지.
부장님은 언제나 조금씩해. 업무 지시도 멋지게 던지네. 퇴근에도 웃으며 힘주는데 내 미래는 어둡다고 생각해. 왜 부장님과의 전쟁 피할 수 없지. 운명을 바꾸는 스킬 배워야겠지. 롤러코스터 타듯이 흘러가는 이 삶. 우린 결국 같은 팀 하나 피 한 방울.
부장님 눈빛은 항상 말하지. 직원들의 열정 잊지 말라고, 더 빠르게 더 강하게 일하라고. 내 심장은 약해져도 이겨내야지. 부장님의 말 속에 깊은 의미가 때론 알아듣기 어려운 수수께끼야. 모두가 바라보는 그분의 뒷모습 여전히 미스터리, 매일 새롭지.
부장님은 뭘 변화 조금씩 해. 업무 지시도 멋지게 던지네. 야근해도 웃으며 힌트 주는데 내 미래는 너도 생각해. 부장님과의 전쟁 피할 수 없지. 운명을 바꾸는 스킬 배워야겠지. 롤러코스터 타듯이 흘러가는 이 삶, 우린 결국 같은 팀, 하나 피 한 방울. 네가 떠난 그 길엔 바람만 불어. 웃던 순간 기억나. 눈물이 흘러 텅 빈 방안 너의 향기 아직도 남아. 돌아서려 했던 그 순간을 난 막아. 누가 먼저래도 우리 다 알잖아. 싸웠던 그 밤에도 너 날 찾아와. 차가운 말투 대신 입맞춤을 줘. 돌아와 내게 다시 내 손 놓지 마. 돌아서 가지 말자. 우리 끝내지 말자. 사랑은 힘든 거라지만 이젠 알잖아. 네가 없는 하루는 어쩜 못해. 돌아와 내게 다시 너 없이 못해.
거리를 걷다 보면 우리 추억들이 한 구석 조용히 날 부르는 목소리. 다시는 울지 않아 약속할게. 돌아서 가지 말자 다시 함께 할게. 밤하늘의 별빛마저 너 없으면 흐려. 희미하게 길을 잃어 난 그곳을 헤매어. 네가 내게 돌아오길 간절히 빌어. 이젠 내게 돌아와 너. 유튜브 유튜브는 레쏘다 구독 부탁해요. 유튜브 유튜브는 레쏘다 좋아요 부탁해요. 중립 중립 중립요정 영상 시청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